네, 프로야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경남 연고인 NC다이노스가 초반 승리를 이어가며 경남 야구팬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역사 36년 동안 야구 관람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신나는 응원전과 관람전을 펼치는 객석은 프로야구에서 제3의 선수로 자리를 굳혔습니다. 경남에서는 NC의 홈구장 마산 야구장을 중심으로 프로야구 관람 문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승리와 패배를 공감하며 만들어가는 스포츠, 인사이드 문화에서 조명해봤습니다.
열정과 환희, 매회 새로운 역사를 쓰는 선수들의 땀과 열정, 그리고 야구팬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채워지는 감동의 드라마. 2018 프로야구 대장정의 막이 올랐습니다. 경남 야구팬들의 희망 NC다이노스도 힘찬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섰습니다.
작년 시즌 끝나고 지난 겨울 내 많이 준비했거든요. 또 뭐 이제 올 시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또 야구장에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C다이노스는 2011년 9번째 구단으로 첫 발을 내디딘 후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4년 연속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습니다. 신생 구단이던 NC가 무섭게 성장하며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원동력. 바로 경남 야구팬들이 보여준 관심과 열정적인 응원 덕분입니다. 스포츠를 넘어 남녀노소 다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거듭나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 올 시즌도 야구팬들의 열기와 함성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매서웠던 추위가 물러가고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야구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프로야구가 드디어 개막했습니다. 한국 야구는 한편의 드라마 같은 경기는 물론이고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뜨거운 응원 열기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재미인데요. 한국 프로야구의 응원 문화는 외신에도 소개될 만큼 유명합니다. 야구장을 가득 메운 우리의 독특한 응원 문화를 담았습니다. 3월의 마지막 주 화요일, 한화와 NC의 경기가 펼쳐진 마산 야구장. 경기 시작까지 2시간이나 남았지만 매표소는 현장표를 사려는 야구팬들로 북적입니다.
아들이랑 둘이 오늘 야구 여름 같은 날씨여서 그냥 저 NC하고 오랜만에 경기 보러 왔습니다.
경기 시간이 다가오자 관중석이 하나둘 채워지고 분위기도 함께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NC 유니폼을 맞춰 입고 야구장에 나온 사람들. NC의 대표 마스코트, 단디봉과 단디 머리띠 등 이채로운 응원 도구도 눈에 띕니다. 선수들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눈앞에서 생생하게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현장의 열기도 느낄 수 있어 야구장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NC 선수들도 가까이 볼 수 있고 뭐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도 풀면서 NC 선수들 우승할 수 있게 조금이라도 도움되고 될 것 같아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NC다이노스의 홈구장인 마산야구장에는 각자 원하는 방식대로 야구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좌석이 마련돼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끼리 삼삼오오 모여 앉아 각자 준비해온 음식을 먹으며 야구를 즐깁니다. 편안하게 다리를 뻗고 누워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매트리스석은 가족 단위의 관람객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뭐 매트리스 이런 게 있다 해가지고 저도 오늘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다른 데 앉다가 여기 앉아보니까 생각보다 뭐 편하고 애들 놀기도 좋네요.
야구장에서 즐기는 응원 먹거리는 야구 관람을 한층 더 즐겁게 해줍니다. 야구장의 대표 음식 치맥을 넘어 불판에 삼겹살을 구워 먹는 사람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포츠 관람과 놀이, 가족 나들이 등이 복합되는 새로운 여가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경기의 시작부터 끝까지 응원의 열기가 식지 않는 곳, 외야 응원석입니다. NC 선수들의 공격 순서가 되면 모두 일어나 율동과 함께 열정적인 응원이 펼쳐집니다. 응원을 주도하며 관중석의 호응을 유도하는 이들. 올해 7년차를 맞은 NC 다이노스의 응원단 랠리 다이노스입니다. 선수들이 경기를 잘 풀어가도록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서 전달하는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역할은 그 경기를 이끌어 가면서 정말 그 분위기를 좌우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처져 있을 때는 저희가 더 힘을 내서 관중분들한테 목소리를 더 이끌어내고 정말 이기고 있을 때는 더 신나게 저희가 그분들의 그런 기운을 선수분들한테 전달해주는 정말 중요한 그런 연결되는 그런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NC의 내야수 스크럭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자 개인 응원가가 터져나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부르는 응원가는 야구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국 고유의 응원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9명의 타자가 한 명씩 등장할 때마다 율동과 함께 개인 응원가를 부르며 선수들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아무래도 뭐 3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긴 야구 경기 중에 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또 가무가 추가되는 그런 좀 흥이 돋는 뭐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단순하게 뭐 박수, 뭐 구호 응원보다는 리듬이 가미한, 그리고 또 그 선수의 이미지에 맞는 가사가 가미된 그런 노래들을 부르면 조금 더 팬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경기는 어느덧 7회 말. NC 손시헌 선수가 승부의 쐐기를 박는 3점 홈런을 터뜨리자 관중석에서는 우레와 같은 함성이 터져나옵니다. 선수와 팬이 하나가 되는 순간입니다. 단체로 응원하기보다는 조용히 경기에 집중하는 외국과 달리 함께 어울리는 우리의 응원 문화는 외국인의 눈에는 색다르고 신기한 풍경입니다.
Oh, we love it. We love to be able to watch. We came over here so we could sit with the baby. We sat over there with the cheer section <laughs> last time. It was great. There's not as much of a cheer section. It's individual chants, not a whole team effort with the cheerleaders, and you got the dancing dinos. It's definitely a good experience.
구장을 가득 메운 팬들의 응원과 환호 속에 완성되는 프로야구의 묘미. NC의 수장 김경문 감독은 올 시즌 필승의 각오를 다지며 야구 팬들의 성원을 당부합니다.
팬 여러분들의 사랑이 곧 선수들 플레이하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나시면은 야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우리 선수들하고 즐겁게 항해를 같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팬들 역시 올해 우승을 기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작년에는 우승 못해서 아쉽지만 올해는 꼭 우승해가지고 마산을 대표하는 구단으로서 화이팅!
매년 그래왔듯이 잘 해주시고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C 화이팅! NC 화이팅!
함께 모여 즐기는 공감과 열광의 한국 프로야구 응원 문화. 우리만의 즐거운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